안녕하세요. 주식공부입니다. 오늘도 흥미진진한 부동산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첫 번째 글을 보겠습니다. 올 하반기부터 입주하는 제우스 장점들 좀, 이런 글입니다. 올 하반기에 제일풍경채 일 차 있죠. 여기 백이억이 있으면은 여기 제일풍경채 일 차가 어, 역세권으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내년 일월 달에 힐스테이트, 제가 들어가는 힐스테이트 검단 웰카운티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여기 이제 저 단독주택 단지가 있어요. 요 뒤에. 그러니까 여기도 뻥 비고 여기도 녹지라 뻥 비고 뻥뻥 뚫렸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좋고요. 이 공원 비고요. 그리고 여기 대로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방이 쾌적합니다. 어, 그리고 여기는 이쪽은 단독주택단지라 높게 안 올라갑니다. 뭐 삼 층짜리 상가 건물, 뭐 단독주택 뭐 이런 거 들어온답니다. 그러고 나서 여기 제일풍경채 이 차가 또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우미린 클래스 원이 여기 들어오죠. 하여튼 역세권 요거를 갖다가 힐스, 힐스가 히, 스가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에 제일풍경채 일 차, 그 다음에 우미린 클래스 원, 그래서 제우스 이렇게 되나 봅니다. 어, 특이하게 분석을 하셨는데요. 공통사항과 개별사항을 따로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공통사항은 gtxd, 인천 일 호선, 서울 오 호선 트리플, 그리고 도보로 백삼 역 인천 이 호선도 가능, 백이역 대학병원 부지, 대학병원 부지가 정해져 있어요. 이렇게 백이역 그 건너편에. 그 다음에 제이더블유 종합병원은 백이역 앞 상가에 어, 십 층짜리 건물 세 동 정도 크기로 들어오는 게 확정됐습니다. 그 다음에 검단 종합체육센터는 힐스 바로 옆에 어, 수영장이 딸린 복합체육관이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초대형 공원, 공원도 백이억 이렇게 있으면은 아파트 단지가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양옆으로 공원이 쫙 생깁니다. 그래서 여기는 U자형으로 이렇게 돼서 백삼 역 있는데 도서관, 박물관, 호수공원 있는 데까지 이렇게 U자로 쫙 공원이 연결됩니다. 유흥없는 무해한 상권, 백이역 앞 상가는 유흥상가가 못 들어오게 돼 있답니다. 그래서 어, 그렇게 저 막 시끄럽고 그러지 않을 것 같습니다. 유 초중고 원스톱 학교 등 백삼 역 호수공원 대형 도서관, 박물관 도보로 가능.
왜냐면 백이역하고 백삼역하고 거리가 팔백 미터밖에 안 됩니다. 그러니까 도보로 천천히 가도 뭐 금방 가죠. 그 다음에 개별사항은 제일풍경채 일 차는 대단지, 조경, 수영장이 있습니다. 등 커뮤니티. 우미린 클래스원은 물음표만 있네요. 저도 자세히 모릅니다. <laughs> 우미린 클래스원. 힐스테이트, 대단지, 동간거리, 조경, 유리난간. 어, 유리난간은 이거 우리 아파트 사람들만 아는 건데요. 어떻게 알았을까요, 벌써? 외벽, 유리 커튼월룩, 스카이 라운지. 스카이 라운지도 어떻게 알았지, 이거? 스카이 라운지가 백일 동의 그 맨 꼭대기층에 있는데, 어, 여기 스카이 라운지 전용 엘리베이터도 있답니다. 그래서 올라가 가지고, 어, 맨 꼭대기에서 이렇게 바라보면서 이 view를 보면서 커피도 마시고 뭐 이런 건데, 영리 목적이 아니라 이거는 아파트 입주민을 위한 카페이기 때문에 저렴하고, 어, 굉장히 좋을 것 같고 손님 오면은 자주 갈 것 같습니다. 또 뭐 있나요? 궁금. 그리고 지도를 올려주셨는데요. 어, 여기 인천 일 호선 연장 이십사 년 준공 예정. 원래 저기 이 힐스 그 분양할 때 이십사 년 말에 준공 예정이라고 나왔거든요. 근데 그 중대재해법 그런 게 통과되면서 시운전 기간이 늘어나 가지고 내년 오월까지 연장된 겁니다. 원래는, 어, 올해 말에 준공 예정이었습니다. 지금 공기 일정도 보면은 올해 칠월이면은 공사 마무리 됩니다. 근데 이제 시운전 기간이 길어지기 때문에 내년으로 미뤄진 거죠. 이거 선거철에 어떻게 공약으로 이거 일찍 개통하는 거 되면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법이 그렇게 정해진 거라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도를 크게 잘 올려주셨는데, 어, 그 얘기 하려고 올린 것 같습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역과 가깝, 서울을 단숨에 가지요. 풍경채 주차 일 점 오 대 일, 아니다, 일 점 오일 대 일, 한 가구당 일 점 오일 대 주차할 수 있다니까 어, 좀 많은 편이네요. 초역세권역에 가깝고 초중고 가깝고 트레킹할 수 있는 숲이 있고 공원 이쁘고 체육공원 완공되면 완벽해 보이지만 아직 상가도 완성되지 않고 어수선할 것 같아요. 전철 들어오고 삼 년 정도 지나야 제대로 모습을 갖출 것 같습니다.
백삼 역 거까지 싹 훑어갔네요. 백삼 하급, 백이 최상급 트리플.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모두 오백 미터 안쪽에 다 위치. 숲세권 유흥이 없음. 근데 여기 저 백삼, 아, 백이역 거기 보면은 유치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이렇게 모여 있는데 요쪽에 대학교 부지도 있어요. 그래서 대학교까지 여기 좋은 대학 들어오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술집 한두 곳은 있어야 상가가 활성화됩니다. 호프집은 있겠지요. 힐스에 스카이 라운지도 있어요. 네. 캐 부럽네요. 유흥없는 무해한 상권, 상권은 원하면서 유흥은 싫고 꿈은 낙원이요 뭐요? 힐스는 제로에너지 단지여서 더 좋아요. 우쿨은 초품아. 우미린 클래스원이 물음표가 떠있길래 굳이 남기자면 저기는 밸런스형으로 가는 거임. 조금만 들여다보면 꽤나 흥미로운 밸런스를 가지고 있음. 일. 일단 백이 상가, 제풍 이 차 아래 상가, 주변 아파트 상가, 어느 한 곳 치우치지 않게 이용 가능한 중간에 있음. 예를 들면 대각선 방향의 하나로마트, 농협, 바로 아래에 지에스마트 이런 식임. 실속형임. 비교적 상가 소음이 적을 수도, 적을 수 있는 점도 시장에서 평가되는 항목이긴 함. 이. 그리고 클래스 원이라는 니값을 제대로 함 수도권 니값을 제대로 함 수도권 통틀어서 유초 중고 네 개 조합을 앞마당에 품고 있다고 설명할 수 있는 몇 안되는 아파트임. 그런 의미에서 잠시 멈춘 에이에이 이십일 안단테도 특별하다고 볼 수는 있지만 클래스 원처럼 학세권, 역세권 동시조합을 가지고, 가지는 희소성을 무시할 수 없고 해당 단지와 맞붙은 초중 배치를 들여다볼 필요가 있음. 어떤 관계자가 있었는지 모르겠으나 학교 배치가 꽤나 그럴싸한데 보통 유치원은 부모가 바래다 주거나 셔틀을 이용하게 됨. 그리고 고등학교는 충분히 알아서 갈 정도로 성장함. 그렇다면 성장기 중간에 껴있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붙어있는 게 최상인데 여기가 그렇게 배치되어 있음. 안단테와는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면 됨. 다 비슷비슷한 가격대라면 이런 차이로 선택지가 달라질 것.
삼. 백이 역세권 단지들의 전체적인 특징이지만 위 조합들 사이에 대형 공기청정기 같은 녹지들이 주변에 있음. 빠졌으면 서운할 뻔했으나 이는 백이권역의 축복인 듯. 클래스 원 기준으로는 학교 거리, 상권 거리, 녹지, 녹지 view 등의 포인트들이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 않고 종합적으로 갖춰지는 동호수가 시장에서 로얄 알알을 차지할 듯함. 개인적으로 청약이 아니라 돈 주고 살 수 있는 것이었다면 클래스 원 알알은 매우 매우 탐나는 물건 중 하나임. 사. 결론. 그냥 제우스는 다 좋다. 돌아보니 칸타빌은 저평가였다. 하나만 가질 수 있다면 힐스테이트 펜트하우스. 확정된 건 하나도 없음. 크. 다음 글을 보겠습니다. gtxd 노선도. 검단 신도시에서는 gtxd 노선을 굉장히 중요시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지금 현재 예타 들어간 게 지티엑스디가 아니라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죠. 어쨌든 이제 서부권 광역 급행철도가 나중에 gtxd 공사할 때 같이 들어갈 거라고 봅니다. 어, 그래서 보면은 김포 한강신도시에서 장기역 거쳐서 백이역 거쳐서 그 다음에 어, 계양역으로 이렇게 어, 계양역으로 이렇게 가서 대장역까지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지도가 커가지고 이게 화면에 안 들어오네요. 그래서 검단 신도시, 계양 신도시, 대장 신도시 이렇게 다 도로로 한 도로로 연결이 될 겁니다. 어, 이거는 어, 처음 보는 지도인데요. 어, 보면은 지티엑스디가 이렇게 어, 여기로 이렇게 지나간다 이겁니다. 그 여기에 노선이 뭐가 있는지 그건 정확히 모르죠. 어, 다음 지도도 어, 지티엑스 D가 지나가는 자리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김포에서 어, 백이역 거쳐서 쭉 어? 노선이 지금 대광이 그 조정, 조정 노선하고 틀립니다. 하여튼 지티엑스디는 검단 신도시를 거쳐서 옵니다. 요거는 인천 일 호선, 요거는 인천 이 호선, 환승되는 인천 이 호선 이렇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음. 음. 어, 다음 지도인데요. 어, 이것도 백이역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 이제 국토부 자료, 뭐 인천시 자, 자료, 뭐 여기 경기도 자료, 뭐 이런 데 지도를 보면은 다 백이역으로 나왔다 이거죠. 근데 지금 발표를 안 했으니까 똑같은 위치입니다. 백삼이나 백이나 백일이나 똑같은 위치입니다. 근데 여기서 조금 유리한 점수를 받으려면 어, 입주민을 제일 점수를 많이 받을 것 같아요. 여기 아파트에 입주하는 입주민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이거에 따라서 어, 점수가 좀 틀려질 거라고 봅니다. 댓글을 보겠습니다. 하나도 밝혀진 게 없는 노선입니다. 사람 많이 살고 접근성이 좋은 백일이 가장 유력하다고 봅니다. 동탄 사례를 보면 알 거예요. 지티엑스에이 이용 저조 현상 이후로 철저한 사업성 위주, 위주의 위치로 결정될 것입니다. 위로 올라갔다가 gtx-d를 탄다는 것은 망조의 지름길이죠. 백일로 결정될 것입니다. 백일역 좋지요. 백이, 백삼역 환승하면 좋을 수밖에요. 미리 축하드려요. 사업성조차도 백이가 앞서는 것이 현실이라 백일은 계양역 가서 앞으로 가는 환승하면 됨. 백일역 이용객을 계양역 환승으로 산출한 결과 때문에 백이역이 높게 책정된 건 아시죠? 그니까요. 계양역 가서 타시라고요. 백일의 안원이 산출을 그렇게 한 겁니다. 잘 알고 있으시네요. 결국 백일. <laughs> 백날 이야기해봤자 이해 못해요. 개나 소나 철도 전문가들이라 내가 전문가인데 뭔 소리 마인드잖아요. 용역 결과 정확히 알고 있으면서도 백일이라고 하는 건 사이비 뺨치는 믿음이군요. 혹시 행운을 빌어요. 사이비 종교 저리 가라 수준인 듯이요. 심지어 용역 결과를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드드. 덕분에 백이 지티엑스 옵니다. 행운을 빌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든 지도가 한 곳을 가리키고 있네요. 호호. 중앙정부, 지방정부 모든 자료가 한 곳을 가리키는데 일부가 개인 뇌피셜로 샵소리를 하는 것 보면 정신승리 오지네요. 백일 호 역 최종 나오면 백일은 반대 의견 내고 사업 막을 듯. 저도 같은 생각이에요. 그러고도 남을 자들. 사업성이 없어서 과연 언제 할지. 뭐 죄다 백이 가리키는데 놀랍지도 않음. 신도시 중앙의 경제성까지 모두 백이. 지티엑스에이 동탄역, 구성역 보완책 보면 gtxd 검단역은 원당사거리가 딱이네요. 넓은 원당대로 십 차선 만원 버스 노선 편리한 택시, 승차장 넓은 광장, 공원의 자가용 주차부지 확보. 이러다 원사로 갈 수 있습니다. 엘에이치 지도에서 원사 지나가던데 여기에 오 호선 추가역 생기면 게임 끝입니다. 오 호선도 국토부 자료에는 백일 호만 그려졌다고, 백일은 그냥 인천 시안뿐이라고 하더만 지티엑스도 백이라고 확정된 것처럼 말하는 자들은 닭 쫓던 개 지붕 쳐다보는 격일 듯. 국토부는 물론 인천시에서도 백일 호 표시하던데요. 확정된 것도 아닌데 인천시에서 백일 호 표시되었다고 자위하는 거 보니 결국 애써 하던 일 실패로 돌아간 것을 알게 될 겁니다. 백일 호 예타 중인 거 개나 소나 아는데 자위질은 국토부 인천시 모두 백일 호 표시하는데 무지성 백이라고 주장하는데 자위질 아닐까 싶네요. 어, 이게 자꾸 자기 집 앞만 이렇게 계속 주장하고 막 그러는데 이게 지금 지티엑스에이가 어, 사업성이 없고 타는 사람이 별로 없다고 막, 막 난리지 않습니까? 근데 지티엑스에이도 이 삼성역이 지금 개통이 미뤄져 가지고 부분 개통됐지 않습니까? 그래서 삼성역까지 완전히 개통되면 이용객이 늘어날 거라고 봅니다. 지티엑스는 케이티엑스도 비싸가지고 처음에는 많이 안 탔지 않습니까? 요즘에 이번에 저 경주 여행 가는데 케이티엑스 타고 가는데 갈 때도 그렇고 올 때도 그렇고 사람 꽉 차서 오더라고요. 그래서 점점 이용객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왜냐? 이거 경주까지 두 시간이면 가요. 저기 서울, 서울역에서.
근데 차 끌고 가면은 경주까지 얼마나 걸립니까? 한 세 배 걸릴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피곤하고 이거 저 두 시간 동안 그냥 잠깐 앉아서 눈 감고 있으면 휙 가는데 편하게. 그러니까 이 저 여행사 통해서 경주에서 만나서 이렇게 여행하고 다시 케이티엑스 타고 들어오는 거, 이런 게 좋은 거죠. 그러니까 지티엑스도 마찬가지 같아요. 강남까지 삼십 분 안에 도착하면은 저 강남에서 출퇴근하는 분들은 당연히 타죠. 어, 그래서 지티엑스가 지금은 초창기라 지금 어려운 국면인데요. 조금 지나면은 케이티엑스처럼 이용객이 무지 늘어날 거로 봅니다. 그리고 이거 백일이냐 백이냐 백삼이냐 이거 자꾸 싸우는데, 어, 제 생각에는 빨리 그 예타 발표를 해가지고 그 노선 발표를 빨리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역이다 딱 발표를 해야지 말이 싹 없어지지. 이거 같은 검단 신도시 안에서.